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과 동시에 국제연합 유엔이 창설된 지 팔십 주년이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이후 육이오 한국전쟁이 발발하면서 유엔의 깃발 아래 스물두 개 나라에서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는데요. 머나먼 타국에서 피땀 흘린 그들의 희생을 기억하기 위해 참전국 후손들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이주협 기자가 보도합니다.
엄숙히 복장을 다듬고 차례를 기다리는 사람들. 이내 안내에 따라 조심스레 발걸음을 옮깁니다. 엄숙한 분위기에 압도돼 저절로 숙연해지는 가운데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헌신한 분들께 조용히 예를 표해봅니다.
유해를 수습하지 못한 십만 삼천여 분의 위패가 모셔져 있는 곳입니다.
유엔 창설 팔십 주년을 맞아 육이오 한국전쟁 참전국 후손들이 서울을 찾았습니다. 서울 일대에 있는 독립, 호국 사적지를 방문하며 대한민국의 역사를 보여주고 감사와 평화의 메시지를 공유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유엔군 참전국 출신 학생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독립과 호국 역사의 현장, 어, 판문점이나 안중근 기념관을 직접 방문해서 어, 그 이해를 하고 또 그분들의 그 할아버지 세대들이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발전에 얼마나 큰 공헌을 했는지를 직접 알고 자부심을 느끼도록 하는.
현충원 참배 후 방문한 곳은 서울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남산타워. 한국전쟁 당시 수도 서울을 되찾고 지키기 위해 수많은 격전이 벌어졌던 곳들을 아름아름 짚어봅니다.
한국이랑 튀르키예는 형제 나라이라서 어, 무조건 이 행사에 참여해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일단 참여하시고 형진형 거기서 조금 감동이 받아서 눈물까지 받아가지고 뭐 옛날 그, 그 돌아가신 그 군인들을 생각을 하셔서.
할아버지가 의무병으로 참전했다고 소개한 올리비아 씨는 할아버지가 지켜낸 대한민국을 직접 보기 위해 먼 길을 왔습니다.
So it's interesting. I feel like in America we don't really learn too much about it, and I have never like seen anything about it. We have monuments a little bit, but it just has like names and it's a place you go to like feel like at peace or somber, something like this. So it's really nice to like see the different areas here, especially the the Korean like cemetery we were at. It was really nice to like see that and be a part of it. It was very peaceful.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많은 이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던 가운데 이들을 기리고 기억하기 위한 노력이 계속돼야겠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